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기 어, 시작성가로 김영식 로제 선생님의 예수 내 기쁨 노래 하겠습니다. 십오 번.
우리 원장님 이 노래 좋아하시네요. 십오 번요. 아.
내가
밤길을 가고 있을 때 누군가 등불을 밝혀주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한빛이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등불 밝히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참된 나의 기쁨. 내가 미움에 떨고 있을 때 누군가 날 위해 아파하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용서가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아파하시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참된 나의 기쁨.
아멘.
아멘. 노래 오늘 조금 되는 건데.
어, 우리 여기.
어?
예, 오늘 우리 루카 형님.
오늘 좀 되네. 어.
예, 드디어 이제 드디어 노래가 예, <laughs> 노래가 노래처럼 들립니다.
예. <laughs> 음치에서 조금 벗어나는 것입니까? 음. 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그 오늘 우리 오랜만에 이연벽 분이 오셔가지고 사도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 영화 강령 시간 때 영화 이 바베큐의 만찬이라고 이걸 바베큐의 만찬이라고 그 영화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음.
강론 시간에 해주셨는데, 어, 그래서 우리 이, 그래, 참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음.
그래.
앙금이시고 또 이렇게 어느새 미움이 깃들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되고 또 이 공동체가 이렇게 불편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되어가는 그 신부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그, 그 신부 말씀 듣는, 듣고 나서 흥미가 있어서 또 영화도 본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요. 음, 음.
그 영화, 아, 영화를 또 영화 보는 거하고 또 강론 듣는 거 또 틀리죠.
그렇죠. 예.
예, 영화 보면 더 생동감.
음.
신부님께서 그 강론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영화를 보았지 않습니까?
예. 그래, 보면서 그 영화를 보면서 더 가슴에 와닿죠.
그죠? 예. 가슴, 가슴 와닿죠?
예, 예, 예.
예, 예.
그 이야기에 대한 우리가 설명을, 줄거리에 대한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그 영화를 보면서 아, 저런 부분이 있구나.
그렇죠. 음, 음, 음. 예.
진짜 감동적으로 와닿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 예, 뭐 큰 것은 아니지만은 작은 것에서도 감사할 줄 알고 또 같이 자기들끼리 그 어떤 어, 좀 서로 미워하고 아파했던 부분들을 치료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마음이 저도 흐뭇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 우리 그 루카 형님은 어떤 제목에 조금 감동을 받았습니까?
예, 저는 그 사실 제가 마지막까지 다 보지는 못했거든요. 중간에 보다가 이제 그 좀 다른 분들 좀 운전 제가 봉사한다고 나가는 바람에 보지 못했는데 그 보면서 저는 그 바베트라는 그 자매님이지요. 그분이 좀 자기를 봉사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았나. 마지막 부분을 저는 상상을 하면서 갔거든요. 그러면서 그분이 그 두 자매님하고 같이 살면서 그분들의 그 삶을 배웠는가 안 배웠는가 모르지만 거기에서 느낀 점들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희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저는 좀 감동적으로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 그와 비슷한 내용인데, 어, 그분이, 어, 어, 파리에서, 파리에서, 어, 어쩔 수 없어서, 없어, 없어 피신을 왔는데, 받아줄 사람도 없고, 어, 거기에서 또 거기 목사 딸님 두 분께서 자기는 이렇게 사람을 고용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안 된다. 그러니 우리 집은 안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거 봐-, 보셨죠?
네, 봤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그분께서는 여기서 받아주지 않으면 나는 어디 가서라도 목숨을 부지할 수가 없다. 이렇게 간곡한 대운을 할 때 두 자매님께서 그냥 동시에, 어, 죽음을 이렇게 여기서 안 받아주면 죽, 이렇게 그 죽음을, 음, 죽음을 서-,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흔쾌히 그분께서 받아주시고, 그럼 우리가, 예, 우리가 같이 생활을 하자.
죽어야겠다. 어. 예. 조건 없이 받아주셨지요. 예.
그래서 십사 년 동안 무보수로 아주 이렇게, 어, 함께 생활하는 모습 보다가, 어, 그분, 그분에게 뜻하지 않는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떤 행운이 찾아왔냐면은 복권, 복권이 <laughs> 당첨돼서 복권.
예, 복권이, 예. 그 당시에 그 프랑스 그 돈으로 따지면 일만 프랑인데 그, 그 돈이 상당히 큰 돈이에요.
일만 프랑. 예.
어?
어?
천사백육십오만 원. 우리나, 우리 지금 현재쯤에는. 근데 그 당시에 천사백육십오만 원 같으면 엄청난 돈이지요. 예. 음. 아, 써 있어요. 그러니까 더, 더 가치가 있지. 예. 그래요. 그 자매를 보면서 참 그 자매가 영리하고 똑똑하더라고요. 어, 거기에서 살림을 사는 모습들을 보니까 살림도 정말 알뜰하게 사시더라고. 야, 그래, 저 양반이 이게 그 자매, 두 자매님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그게 계기 아니라 나도 그 식구들의 일원이라는 그 생각으로 같이 동참한다는 생각으로 살림을 하시는 걸 보고, 아, 저도 과연 내가 다른 사람 집에 가서 내가 열심히 그렇게 일을 해줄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십사 년 동안, 어, 물론 그, 그런 처지가 되면은 봉사를 할 수 있어요. 그죠?
예, 그렇죠.
봉사를 할 수가 있고 또 자기한테 큰 행운이 찾아왔, 찾아왔지 않습니까?
네, 네.
어마어마한 그 돈이 복, 복권이 당첨돼 가지고 자기한테 돈이 왔을 때 아마 루카님 같으면 어땠겠어요? 거기에서 무보수로 거의 무인, 무인도 비슷한 처우를 살았는데, 음, 음, 음,
아니, 그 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같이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거기에서 그 자매님들도 참 좋으신 분들이더라고.
음,
그러면은 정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야,
아마 저 같아서도 그냥 떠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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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답을 하고,
어, 무엇인가 내가 떠나더라도 보답을 하고 떠난다든지, 어, 안 그러면은 같이 함께 같이 또 생활을 같이 한다든지, 아마 저는 제가 끝부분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저도 아마 같이 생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안 봐서 지금 끝부분을 지금 방금 제가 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못 봤는데 저, 저 같은 생각 같으면은 만약 그런 형편이라면은 그냥 외면하지는, 외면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그런데 저는 생각이 좀 틀리거든요.
예.
어, 거기 목, 그 자기 아버지가 목사님이었는데, 목사님 그 생일날이었어요.
예, 예.
생, 제삿날, 생일날이지.
그렇죠. 예.
백 주년.
어, 아, 아니, 제사날이지.
예, 백 주년.
아, 백주 제, 어, 생일날.
예, 예, 예.
아, 맞아. 어, 네.
백 주년 생일이었는데, 그때 이제 그 자매님이 바게트라는 자매님께서 자기가 이 생일 잔치에 자기가 한번 이 돈이 생겼으니까 이렇게 그 그 음식을 자기가 장만하겠다 이랬을 때 그 두 분께서는 극구히 아, 그러면 안 된다고 우리가 돈을 내서 그냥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께서 하실 말씀이 자기 십사 년 있는 동안에 처음으로 부탁한 거지 않, 않느냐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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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어, 음, 음, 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십사 년 만에 자기가 음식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게 처음 부탁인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 그 두 분께서도 어, 거절을 못하고 그러면 해라고, 해라고 그 대신 간소하게 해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 그때 이제 그, 거기 교인들, 예, 교인들이 이렇게 막 그 오랜 세월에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막 그 미움과 미움과 그리고 여러 가지 엉키고 섞이는 바람에 이 교회가 작은 교회인데도 아주 막 그 아, 아수라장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뭐 좀 험한, 험악한 말도 하게 되고 다툼도 있게 됐는데, 그때 이 바게트라는 그 자매님께서 일만, 그
음, 음, 음. 참석, 어, 참석하신 분들, 어, 어. 불, 음, 불만, 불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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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열이 생겨가지고, 음, 음, 음. 일만 프랑.
일만 프랑, 어, 복권 당첨단 그거로, 그래서 이제 그 두 분께서는 이제는 여기 떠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마지막으로 우리한테 그 음식을 대접하겠다 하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자 두 자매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랬는데 그분은 그 열 몇 분 되는데 아주 맛있게 아주 정성스럽게 아주 최고급으로 이렇게 대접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
그래서 나중에 모든 사람들이 그거 드시고 나서 엄청난 기쁨을 가졌고, 또 그, 거기에서는 퇴역한 장군님도 이렇게 왔는데 이, 이 요리는, 이 요리는 그 궁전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건데 이런 데서 놓을 수 있다니까 아주 이렇게 감탄사를 자아내더라고요.
네, 음, 음, 예,
포도주도 아주, 아주 어마어마한, 예, 어마, 최고급 어마어마한 그 비싼 포도주를 내고 이랬는데 나중에, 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음. 최고급, 최고급 포도주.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두 분께서 이제 언제 떠나시겠냐고 하니까 그 바게트 자매, 자매님 하시는 말, 바게트 하는 자매님이 발음이 중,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베트, 바베트. 예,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요.
그 바베, 바베트라는 그 자매님 하신 말씀이 나는 여기 떠나지 않겠다. 내가 파리를, 파리를 가더라도 나를 밝혀줄 사람도 없고, 그리고 나는 여기가 내 고향이라고.
그래, 제, 제 짐작하고 맞네요.
예, 예. 그리고 또 뭐, 어떤 말씀 하셨냐면은, 어, 이 음식을 일만 프랑을 다 썼다고.
음,
그러니까 더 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고급을 하느니까.
음, 음, 그래.
그래서 그, 그 바게트란 그 자매님께서 아마 그 목사님의 백 주년 생신도 되고 이 그 교우님들에게 아주 최정성을 하고 자기 있는 거 다 내놓지 않습니까?
음, 음,
그죠?
그래요.
다 털어놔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뭔가 하나님께서 그, 그때 하나님께서 모르기는 하더라도 이렇게 빛으로 그런 마음을 휘감으면서 이게 하나가 되는 거 보고 춤추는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까?
어, 그랬어요?
예, 춤추는 장면.
어, 제가 그때 그 장면을 제가 못 보고 갔어요.
아, 봤어요? 예. 그래서 그 음식, 음식도 음식, 음, 음식이고, 그리고 이분이 또, 어, 프랑스에서 최고의 수석 셰프로 일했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음식도 막 어마어마하게 잘하고, 그리고 또 최고급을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감동에 감동을 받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맞아. 어, 어. 음.
그러니까 감동을 받아놓으니까 마음이 다 풀어지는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서로 얽매였던 사람들 이렇게 대화해서, 대화해서 이렇게 내가 잘못했다. 아니다, 내가 잘못했다. 서로 이렇게 하나가 되고 또 용서가 되고 화해가 되고 이런 장면이 그 자매님께서 자, 자, 자기 있는 모든 재산을 그 그금을 들여가지고 행운에 돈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딱 내놨을 때 기적을 맛보는 것입니다.
음.
기적을.
그래요, 맞아요. 제가 그, 저도 잠시 봤는데 그 남자 형제, 형제분들 두 분이 서로 자기가 내가 옛날에 너한테 이렇게 이렇게 너한테 네가 나를 이렇게 많이 속였지 않느냐.
음,
그래, 속여서 미안하다.
음,
그런데 사실 나도 너를 많이 속였다 하면서 서로 화해되는 모습을 보고, 야, 그래, 우리 그 바베트 자매님이 그 의도한 부분이 아마 이런 장면을 만들려고 그렇게 노력하지 않았나 생각하면서, 아, 그래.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사람은 자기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자기가 정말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그것을 보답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정말로 너무 예쁘고 정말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우리가 저희들도 그런 모습으로 아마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도 사실 어, 자주는 아니지만 저도 가끔 요즘에는 안 샀는데 그래 로또 복권을 가끔 한 번씩 샀거든요.
로또 먹고, 예.
예. 다음에는 일 등 걸리면 누구 얼마 주고 누구 얼마 주고 그래, 갈라 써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우리 원장도 내한테 일 순위가 들어갑니다.
<laughs>
아, 내가 다음에는 뭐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고 내가 안 걸려서 하는 말이 아니고 걸리더라도 아마 내가 우리 그 울타리 빚 있는 거 많이는 못 갚아줘도 좀 조금 갚아주는 이런 어, 역할을 했지 않았나 싶은데 아니 진짜 <laughs> 아니 그래 또 다음에 복권 혹시나 또 복권사가 걸리면은 또 제가 아마 그렇게 실, 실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야, 음, 음, 어, 감, 감사합니다. 예. 받은, 받, 받, <laughs> 먹고, 음, 그렇죠.
그러면서 예, 어, 음, 그래 보면서 내가 야 그래 저, 우리는 일단 어떤 저런, 그, 저런 마음을 갖고 서로 살아야 된다.
우리 루카 형님은 실천을 잘 하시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맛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오늘 여기 우리 신재식 씨, 예, 참예수님 안녕하세요.
어. 할렐루야.
대부님 화이팅입니다.
음.
야, 역시 우리 이렇게 그 격려해주, 이렇게 화이팅 해주고 힘내주는 사람 우리 재식이밖에 없다.
<laughs> 예, 예, 시, 우리 신재식,
어. 음. 같은 신씨.
내, 어, 어, 어.
신상욱 단장님은 안 보이고 신재식이만 <laughs> 보이고.
<laughs> 아니, 내, 그, 저, 대자 아닙니까?
제자, 예.
예, 대자다 보니까 또 화이팅 해주고 응원해 주네요. 고맙네요. 제식씨, 제시가 고맙다.
어.
음, 음,
<laughs> 그래요. 아무튼 그 사랑은, 사랑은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사랑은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내놓고 모든 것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기적을 보았듯이, 어, 그래서 아마 우리 주님의 사랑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죠?
그래, 맞아요. 예, 음.
주님께서 이렇게 당신을 목숨을 내놓고 우리를 구원하라는 그 의미, 그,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를 이렇게, 어, 어, 빛을, 빛을 비추시는 것 같아요. 예, 빛을.
그래, 예.
예. 저, 저도 어둠의 생활을 했는데 주님 덕분에 그래도 아직까지 뭐 온전하게 빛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빛을 따라가는, 빛을 따라가는, 빛을 잡으려는 그런, 어, 이렇게 그런, 예, 노력은, 노력은 하죠.
노력을 하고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예, 제가 옆에서 많이 보고 있잖아요.
예, 노력은, 노력하고 있고, 예, 음,
저도 사실 그래요. 우리 원장님도 뭐 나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사실 뭐 우리 원장 만나고 우리 그 주님 만나지 못했다면 지금 내가 어떤 모습으로 지금 내가 살고 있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면은 참 끔찍하지요. 그래도 다행히 주님 알고 제가 주님 안에서 살면 요, 요즘은 제가 이제 성경을 좀 열심히 많이 읽습니다.
성경,
예, 성경을 많이 읽고, 어, 성경을 통해서 또 제가 어제부터 생각해가지고 이제, 어, 나름대로 제 그 삶을 되돌아보는 의미에서 또 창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제가 쭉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이러는데 그래요.
필사라, 필사 하신다는 거죠.
예, 필사를 하고 있는데 필사하는데 제가 글을 쓰고 있는데 제가 글을 필사를 하면서 글을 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 앞에 내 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참된 모습, 앞으로 주님을 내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필사.
왜냐면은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이제는 주님하고 같이 따라가는 길밖에 없어요. 뭐 저에게 뭐 다른 모든 것은 뭐 저의 모든 것은 이제 주님이기 때문에 주님 안에 머물려고 노력합니다. 하면 제 삶도 사실 뭐 금전적으로 풍족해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마음적으로 좀 더 풍족해지고 이러니까 지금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제 얼굴을 보면 와, 얼굴이 좀 많이 좋아졌다고 이러더라고요. 그 좋아지는 이유가 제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니까 이렇게 얼굴 색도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좀 이제 앞으로 좀 더 열심히 노력해 보려고 지금 신앙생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예. 신앙생활이, 신앙생활이 아마 우리를 그 끈이 아마 올바른 삶으로 인도하게 되고 또 올바르게 살게 되면 우리가 기쁨을 또, 또 주어지는 거 되고, 그래서 아마 어, 그 요소는 아주 어마어마하게 우리가 어떤 그 가치로 따지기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올바른 길을 선택했을 때 어, 그것이 파급되는 우리의 그 제가 그 행복을, 행복의 지수를 높이는데 아주 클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요. 음. 예. 음. 예. 그래요.
행복의 지수. 예.
제가 며칠 전에 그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을 읽었는데, 어, 성경이, 성경에 미리 쓰여진 것은 우리가 그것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를 배우고, 인내를 배움으로 인해 가지고 위로받고 우리가 희망을 가지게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참고 견디고 할 때 무엇인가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우리의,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이 삶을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런 삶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정말 내가 아무 후회 없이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저는 제가 제일 큰 바람이 뭐냐면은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과연 주님 앞에 갈 때 내가 기쁜 마음으로, 물론 기쁘다는 게 죽은, 죽은데 기쁘다면 어폐가 있겠지만 안 믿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죽을 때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한테 간다는 것은 최고의 은총 아닙니까? 예, 예, 음, 음.
그래요. 예, 맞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그 여러모로 그 환경이라든가 어, 또 이 환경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요.
만들어, 예, 만들어가고, 그리고 또 선택도 우리가 이렇게, 어, 그 이렇게 좋은 선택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어, 나쁜 선택이라 보다는 항상 그 좋은 선택은 조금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힘이.
그래요.
힘도 들고 또 이렇게 가시바퀴 같은 것도 좀 들고, 그런데 나중에 되면은 예, 예, 조금 그, 그, 그것, 그것을 통해서 좀 힘을 얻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좀 더 주님의 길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하나, 하나의 길도 되지 않겠는가 생각해서, 아무튼 그 오늘 영화를 보면서 참 감명 깊어요, 그죠?
음. 보람이 있지요. 예, 음, 음, 음.
예, 그 헌신적으로 수도자 삶 같아요, 그분이.
예, 그래요. 예. 그래요. 맞아, 맞아.
예, 수도자 삶, 예.
예, 예,
다 있으면, 있으면 아주, 아주, 아주 없어도 없는 대로 이렇게 아껴 쓰면서 나중에 또 풍냐 부가 들어와도 그것을 남에게 내줄 수 않는 거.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은혜를 잊지 않는다는 건 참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
예, 사람은 절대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네. 음.
그것이 저는 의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의리라는 것이 뭐 싸움할 때 남을 가서 도와주고 이런 것이 의리가 아니라 정말 진정한 의리라는 것은 꼭 저 사람한테 필요한 거, 그것도 우리가 좋은 모습으로 드러나는 그 은혜가 돼야지 뭐 다른 어떤 물리적인 이런 은혜가 아니라 정말 그 마음 씀씀이 씀씀이 하나하나가 자기에게 베풀어 주는 사람에게 고마움을 느낀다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 그 우리 그 자매님도, 바베트 자매님도 그러한 그 은혜를 저버리지 않, 않다 보니까 그걸 가슴속 깊이 생각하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좋은, 좋은 해석입니다.
예. <laughs>
예. 야, 대단하세요. 자, 오늘은 또 오늘 우리 신단장님 오늘 또 빵꾸 냈습니다. 오늘 어제 아들, 아들, 아들님이 와가지고 같이 부산의 광안리, 광안리 이렇게, 어, 하고 오늘 또 일이 있어서 아들하고, 아들하고 같이 어, 같이 올라갔습니다.
어. 음. 이거, 이거, 이거 한번 해보죠. 음.
그래서 오늘 둘이 마지막 곡으로 또 우리 사 번 우리 루카 형님이 또 사 번 부르자에서 한번 불러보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음. 예. 음. 예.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내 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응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고통과 기쁨에 나와 함께 함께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게 도와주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님은 날 버려 끝까지 나를 보살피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땅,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